자, 오늘 우리 다 같이 낱말 탐정이 되어볼 거예요. 세상의 모든 낱말 미스터리를 해결하는 거죠. 준비됐나요? 길을 가다가 혹은 책을 읽다가 어? 저건 무슨 뜻이지? 하는 낱말을 만난 적 다들 있죠? 맞아요. 가게 문에 붙어 있는 슈무라는 글자라든지 아니면 학교 보건실에 쓰인 보건이라는 낱말처럼요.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음, 물론 엄마 아빠한테 물어볼 수도 있죠. 하지만 진짜 탐정이라면 스스로 사건을 해결해야 하지 않겠어요? 모든 위대한 탐정에게는요, 사건 해결을 위한 비밀 무기가 있답니다. 우리의 비밀 무기는 과연 뭘까요? 바로 이거예요. 국어사전. 이 두꺼운 책 안에 우리가 궁금해하는 모든 낱말의 비밀이 숨어 있어요. 정말 강력한 도구죠. 그런데 이 엄청난 도구를 사용하려면 먼저 국어사전의 비밀 암호를 알아내야 해요. 자, 지금부터 저랑 같이 그 암호를 한번 풀어봅시다. 국어사전의 암호는 아주 간단해요. 딱 이 세 단계만 기억하면 됩니다. 첫째, 첫 소리인 자음자. 둘째, 가운데 소리인 모음자. 그리고 마지막, 끝소리인 받침. 이 순서는 절대 바뀌지 않아요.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우리 암호 풀기 연습 한번 해볼까요? 나라랑 가을 중에는 뭐가 먼저 나올까요? 맞아요. 첫 자음자 기역이 니은보다 앞에 있으니까 가을이죠. 그럼 사자랑 소리는요? 첫 자음자가 스스로 똑같으니까 다음 모음자를 봐야죠. 아가 오보다 먼저 오니까 사자. 자라와 장구처럼 받침이 있고 없는 경우에는 받침 없는 글자가 항상 먼저 온다는 거, 이것도 중요한 규칙이에요. 좋아요. 이제 암호는 완벽하게 익혔어요. 그럼 우리의 첫 번째 실제 사건을 해결하러 가볼까요? 오늘의 임무입니다. 바로 친구라는 낱말의 비밀을 파헤치는 거예요. 우리 교과서에서 했던 것처럼 한 단계씩 차근차근 따라와 보세요. 자, 탐정 여러분, 국어사전을 쫙 펼치세요. 첫 번째 단서는 첫 자음자, 첫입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책장을 휙휙 넘기다 보면 짜잔! 첫으로 시작하는 낱말들이 모여있는 곳이 나올 거예요. 처 구역에 도착했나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암호, 모음자, 이를 찾을 차례예요. 차, 처, 초 같은 글자들을 지나서 치가 나올 때까지 눈을 크게 뜨고 찾아보는 거예요. 거의 다 왔어요. 마지막 세 번째 암호, 받침 니은을 찾을 시간.
치로 시작하는 많은 낱말들 중에서 받침 니은이 붙어있는 친이라는 글자를 찾는 거죠. 마치 돋보기로 단서를 찾듯이 말이에요. 해냈군요. 드디어 첫 글자, 친을 찾아냈습니다. 가장 중요한 단서를 확보한 거예요. 그럼 이제 두 번째 글자를 찾으러 가볼까요? 신으로 시작하는 낱말들 중에서 두 번째 글자가 구인 걸 찾아야겠죠? 그럼 다시 암호 순서대로 구의 첫 자음자인 기역을 찾는 수사를 시작하는 겁니다.
와, 보세요. 바로 여기 있네요. 친구! 우리가 해냈어요. 어때요? 국어사전의 암호풀기. 생각보다 쉽고 재밌죠? 사건 해결!
근데 잠깐만요. 낱말을 찾는 게 끝이 아니에요. 사실 국어사전 안에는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엄청난 보물들이 숨겨져 있답니다.
맞아요. 그냥 낱말 뜻 하나만 덜렁 알려주는 게 아니에요. 국어사전은 마치 비밀 정보로 가득 찬 보물 상자 같다고요.
이 보물 상자를 열면 뭐가 나올까요? 자, 보세요. 이 낱말을 어떻게 소리내야 하는지 알려주는 발음 정보. 문장 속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보여주는 예문. 그리고 명사인지 동사인지 알려주는 낱말의 종류까지. 와, 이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이걸 다 알게 되면 여러분은 진짜 낱말 박사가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훈련받는 탐정이었지만 이제 어때요? 국어사전의 암호도 풀고 숨겨진 보물까지 찾아낼 수 있는 낱말 마스터가 된 거예요.
자, 멋진 낱말 탐정 여러분, 이제 여러분만의 사건을 해결할 시간입니다. 오늘 배운 이 멋진 기술로 세상의 어떤 낱말 미스테리든 해결할 수 있어요. 지금 당장 국어사전을 펼쳐서 여러분의 첫 번째 사건을 맞춰보는 건 어떨까요?